Welcome back to my channel. This is COIN NOMAD. 안녕하세요, 코인노마드입니다. 오늘 비트코인, 이더리움, XRP 오 퍼센트 상승해서 비트코인 팔만 사천 불 정도로 주말인데도 떨어지지 않았다. 다크 디펜드의 차트를 한번 올려봤습니다. 새로운 파형이 시작됐다라는 다크 디펜더. 자, 처음 파형 또 다섯 개로 나눠지죠. 일 파, 이 파 조정 파형이 끝나고 삼 파부터 간다 라는 게 다크 디펜드의 차트입니다. 오늘은 역사상 가장 큰 마지막 alt 시즌은 어떻게 오는가, 왜 오는가, 왜 트럼프가 여기에 꼈나, 이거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alt장 이대로 끝나진 않는다. 이번 alt 시즌은 아무도 준비되지 않은 상태에서 찾아올 것으로 생각됩니다. 참을성 있는 소수만을 데리고 alt 불장으로 갈 것이다. 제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셔야 됩니다. 왜 이런 생각을 했는지, 미국 주식시장이 붕괴되기 전에 이런 일이 일어나기를 바라는 마음이고, 시작은 역시나 이더리움이 미친 듯이 상승하고 난 다음에 alt 시즌이 시작이 될 것이다. 이번에는 지난번과 달리 좀 짧게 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일 주에서 삼 주 정도 진행되고 마지막 밈코인 상승에서 이천이십일 년 세이프 문이 보여주었던 그 로켓과 같은 폭발적인 상승, 도지코인이나 시바이누, 페페, 봉크 같은 뭐 한두 개의 소수의 밈코인이 세이프 문 차트를 보여주고 나서 대부분 밈코인은 다시는 회복되지 못할 것이다. 이천이십육 년 이때쯤 와보면은 대부분 밈코인은 사라지고 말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엄청나게 급변하기 때문이죠. 이것을 누가 할 것이냐? 이미 정해져 있습니다. 배후는 도널드 트럼프가 할 것이며 대부분 이익도 도날드 트럼프에게 돌아갈 것이다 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몇몇은 큰 수익을 얻고 고점에 물리게 될 수도 있습니다. crypto는 제로섬 게임입니다. 환상을 가지고 들어오면 대부분 고점에서 사고 저점에서 파는, crypto에서 주로 말하는 종이손, paper hand가 될 수뿐이 없는 것입니다. 매일 정신을 차리고 있어야 한다. 하지만 alt 시즌이 오기 전에 blood moon 올 수 있다. 최근에 그런 blood moon 기미가 보이고 있습니다. crypto에서 말하는 피가 흥건한 폭락장은 한 번 더 올 것이다 라는 게 저의 생각인데, 거기서 살아남는 소수만이 alt 시즌을 즐길 것이다. 탐욕에 사로잡힌 소수 중 일부는 탈락이 될 것이죠. 고점에 물리는 아픔을 또 맛봐야 된다. 우리가 몰디브에서 모히또를 먹는 날을 생각을 하면서 사월 십오일부터 한국도 미국 제재하에 들어갑니다. 에너지 민감 국가로 지정됐기 때문에 대부분 사람들은 관심이 없을 수도 있지만 미국은 경제적 약탈을 시작을 했습니다. 약한 자는 이제부터 미국에 털리게 되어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에는 누가 대통령이 돼도 어려울 수밖에 없었고 빈 껍데기만 남은 미국에서 오직 할 수 있는 것은 종이돈을 찍어내는 것. 가치 없는 종이돈도 아무도 믿지 않기 때문에 돈을 찍어내는 대신에 약한 나라에서 침략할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내몰렸다. 미국 약달러가 이렇게 무서운 것입니다. 자, 이제 미국에 대한 기대는 있을 수 없습니다. 미국은 가장 가까운 나라 캐나다, 멕시코부터 칠 수밖에 없고 대한민국도 일제 치하가 있었고 늘 중국으로부터 시달려왔죠. 똑같습니다. 미국의 최대의 적은 이제 캐나다이며 캐나다의 이 풍부한 광물, 넘쳐 흐르는 신선한 물, 천연가스, 미국이 탐낼만하다. 이제 미국 달러에 의존하는 전 세계 경제도 흔들리게 되었고 미국도 이제 백 년간의 화폐 시스템을 붕괴하지 않으려고 다른 일반 국가가 했던 방식으로 살아야 된다. 아끼고 절약해야 된다는 말입니다. 그런 취지 안에서 전환하고 있는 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 미국도 소비 국가로 소비를 키우는 방식이 아니라 절약하는 구조로 변환해지는 것입니다. 즉 붕괴 중이라고 보는 것이 맞다. 더 이상 지탱할 수 없는 화폐 시스템의 붕괴를 막기 위해서는 도날드 트럼프는 어쩔 수 없는 관세, 미친 컨셉으로 나갈 수뿐이 없고 그것의 중심에는 바로 cryptocurrency가 있습니다. Cryptocurrency는 이제 도날드 트럼프의 주 수입이 되었습니다. 미국 시스템 붕괴를 막기 위해서 첫 번째 어떻게 해야 되냐? 부의 편중, 양극화를 해결해야 되는데 이거 굉장히 힘든 문제입니다. 어느 나라든지 위에를 건드리기가 힘들죠. 그렇게 하기 위해서 최근 발표한 십오만 불 이하 소득자에 대한 세금 면제 이런 얘기까지 나왔습니다. 이제는 다가올 정부의 만기이자를 갚기 위해서 부채 증가가 증가하는 속도를 늦춰야 합니다. 어마어마한 부채가 하루하루 쌓이고 있기 때문에 이걸 막기 위한 건 단 한 가지뿐이 없습니다. 작은 통화 공급량으로 전환하는 것이다. 작은 정부를 만들고 작은 현금 흐름을 만들려는 것이다. 이것이 바로 일론머스크 도지가 하는 것입니다. 공무원, 군인 등 해고 가능한 모든 사람을 찾아내서 해고하는 것. 물론 넓은 의미로 영주권자 아닌 불법 체류자 이런 모든 사람들도 다 자국으로 보내고 유학생도 다 자국으로 보내고 작은 것을 만들려는 것입니다. 펜타닐, 이거는 하나의 구실이다. 작은 정부, 작은 통화량, 작은 부채를 만들고 작은 부채 증가율을 만들고 작은 물가 변동성을 만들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금리 여력도 크지 않아 부담이 적어진다. 갚아야 될 돈이 적으면은 한결 수월해지죠. 한 집의 가장도 갚을 돈이 적어지면은 마음이 든든합니다. 하지만 큰 정부에서 작은 정부로 만들려면은 반대 세력이 만만치 않습니다. 당장 집안의 가장이 해고되고 나면은 국가에 대한 적개심이 생기죠. 이런 적개심으로 테슬라 매장에 가서 사이버 트럭을 밤에 불태우게 되는 것입니다. 정상적 경제를 유지하는 단란한 가정을 꿈꾸는 것은 이제 불가능하다. 그것의 첫 타자는 트럼프이고 일론머스크다. 수많은 적이 생길 것이며 테슬라는 수직으로 바닥을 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천구백칠십일 년 금본위 화폐가 무너지고 나서 닉슨 대통령이 하던 것을 트럼프가 따라하고 있습니다. 더 이상 미국은 세계의 경찰이 될 수밖에 없고 독일에서 미군은 철수할 수밖에 없습니다. 어느 나라도 예외가 아닙니다. 미국은 군대로 유지할 자금이 고갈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은 러시아와 북한과 미국은 잘 지낼 수밖에 없다. 한미 상호 방위 조약 같은 이런 여러 조약들은 한순간의 종이처럼 버려질 수 있고 하루아침에 칠 사단, 이 사단도 철수될 수 있다. 스스로 경제를 지키는 길밖에 없다. 트럼프는 언제든지 닉슨 쇼크를 일으킬 수 있는 사람으로 생각되며 그 안에 중심에는 크립토, 비트코인이 있고 비트코인 뒤에는 이더리움이 있습니다. 이더리움 옆에는 XRP, 엑스엘엠 그리고 에이다가 있다. 코인노마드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